오늘 놓칠 수 없는 경기입니다. 오늘의 리그 경기 상당히 기대가 되는군요.
네, 그렇죠. 역시 리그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뭐 약팀, 강팀 가릴 것 없이 항상 승리를 노려야 됩니다. 멋진 경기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경기에 나서는 두 팀의 전력차가 거의 없습니다. 박빙의 승부가 예상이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축구 팬들이 오늘 경기를 더 기대하고 있는 건데요.
맞습니다. 이렇게 긴장감이 부여되는 경기는 실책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경기를 치르는 발렌시아. 자, 공격과 수비가 상당히 독특하게 밸런스를 맞춘 3-2-2-1-2 포메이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제 측면 자원들에게 수비 부담을 좀 덜어주면서 앞쪽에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를 배치하면서 이 선수들에게 측면 커버를 또 맡기는 그런 전술 운영입니다.
오늘 경기를 치르는 바르셀로나입니다. 자, 또 흥미로운 포메이션입니다. 4-1-2-3 포메이션을 오늘 감독이 들고 나왔네요.
네, 상당히 흥미로운 전술입니다. 이 전술은 4-4-2 다이아몬드 전술의 변형 형태로도 가능하고요. 또는 4-3-3 운영의 제로톱 운영도 가능합니다. 감독이 어떤 색깔을 보여줄지는 경기장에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사 뎀벨레. 슛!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골킥이 선언됩니다. 상대팀에게 그냥 패스합니다. 루카스. 발렌시아 오늘 상대를 꺾는다면 정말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아, 아슬아슬했네요.
<laughs> 정말 간발의 차네요.
네. 이반 라키티치. 골문 많이 벗어납니다. 무의미한 슈팅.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손흥민, 문 앞으로 연결.
아, 역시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아, 완벽하네요. 타이밍 그리고 헤딩 임팩트가 절묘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네, 아, 좋은 위치 선정 그리고 확실한 헤딩골 마무리입니다. 대단한 득점이네요.
현재 스코어 발렌시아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로베르토, 쿠티뉴, 얀 베르통언, 해리케인, 쿠티뉴, 이반 라키티치. 그대로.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찍어찬 공, 하지만 살짝 낮았습니다.
아, 살짝 찍어 올렸는데요. 아쉽죠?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 아, 이 절호의 기회가 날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러한 기회 좀처럼 오지 않거든요. 확실히 마무리했어야 됩니다.
트리피어, 데일리 알리, 손흥민, 태클 들어갑니다. 사무엘 움티티, 로베르토, 수아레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정확한 크로스, 골키퍼 터치, 일거쪽 인터셉트합니다.
아주 예측이 빨랐어요.
한 골차 끌려가는 바르셀로나, 아주 소중한 코너킥 기회가 왔습니다. 바르셀로나의 공격 상황, 스로인입니다.
바르사의 킥오프 후반전 시작합니다. 알바, 부스케츠, 뎀벨레, 리턴 뎀벨레, 알더웨이럴트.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세르히오 로베르토, 부스케츠, 루이스 수아레스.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코너킥 위기를 맞는 발렌시아. 역시 축구에서는 중원 싸움이 중요한데 미드필더 이 선수가 오늘 제대로 싸워주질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선수가 경기를 좀 풀어줘야 될 역할인데 전혀 풀질 못했어요.
네.
이제는 뭐 해결할 실마리를 교체해서 찾아야겠죠?
감독이 전술 변화를 크게 시도합니다. 두 명의 선수가 교체 대기 중입니다. 우스만 뎀벨레 크로스. 아, 훌륭한 수비였어요. 크로스를 막아냈습니다.
아, 좋은 수비입니다. 크로스를 자꾸 허용하면 전체적인 리듬을 상대에게 주게 되거든요. 좋은 수비가 나왔어요.
데일리 알리. 볼 뺏깁니다. 로베르토. 좋은 타이밍 태클. 뎀벨레.
해리 케인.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리오넬 메시. 부스케츠. 바르셀로나의 프리킥. 위험을 각오한 슬라이딩 태클인데요. 네, 확실한 반칙입니다.
네, 상당히 위험한 태클이 돼버렸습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돌파합니다. 손흥민 기회입니다. 손흥민 문 앞으로 올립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예, 쉽게 처리하죠. 골키퍼 좋습니다. 현재 앞서가는 팀 오늘의 홈팀입니다. 아, 오늘 아주 열심히 뛰었고요. 팬들도 응원할 맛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팀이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서포터들이 저렇게 응원을 보내는 것. 저것은 진짜 신나서 응원을 보내는 거예요. 선수들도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코너킥 얻어냅니다. 자, 어떻게 만들어 볼까요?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경기 끝납니다. 자, 축구사의 가장 흔한 스코어죠. 1대 0으로 끝납니다. 접전 끝에 승리를 따냅니다. 선수들이나 팬들이나 정말 짜릿하겠어요.
그렇습니다. 아, 팬들에게 아주 강한 인상을 심어준 경기예요. 이런 정도의 경기라면 팬들에게 신뢰를 줄 수가 있습니다.